언니가 좋니? 나도 네가 좋아. 귀요미 같으니. 윰댕님에게 빙수란? 아니, 유튜브 댓글이 겁나 귀여운 게 뭔 줄 알아요? 유튜브 댓글이 진짜 귀여운 게 이제 오늘 윰댕님이랑 대두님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? 이런 글이 있었어. 오늘 그게 올라갔는데 전에 그 누구지? 어떤 분이 대두님이랑 저랑 뚜레쥬르 광고한 걸 보고
한번 드셔보시면 여기다가 티라미수를 큐브처럼 딱 올려놔가지고 발로와 초코 파우더를 그냥. 자, 어때요? 부드럽죠? 그 밑에 더 부드러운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밑에다 쫙 깔아놨습니다. 그 위에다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여기 좀 이따가 이거 에스프레소 딱 뿌려가지고 먹으면은.
뚜레쥬르 광고한 걸 보고 거기에다가 아, 팥빙수 때문에 두 분이서 만나시게 되신 거군요? 이렇게 댓글을 달아놓은 거야. 그래서 아, 그게 진짜 귀여웠어. 그거는 누가 봐도 광고잖아요. 누가 봐도 광고인데 아, 두 분이서 팥빙수 때문에 만나게 되셨군요? 이렇게 하셨나? 겁나 귀여웠는데. <laughs> 대두님 영상에는 팥빙수 때문에 사귀었다고 했는데 라고 박지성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다셨어요. 사람들이 겁나 귀엽다고 막. 팥빙수 때문에 만난 게 진짜라고 생각하는 거지. 광고를 얼마나 잘 찍었으면 괜찮았었지.